안녕하세요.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. 안양시에 왔습니다. 안양시에 오늘 인허가 마무리 때문에 왔는데요. 요즘 용달 넘버, 개별 넘버 가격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. 흘러가는 가격이 어떤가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차후에 다른 거 좀 더 유익한 말씀 한번 드릴게요. 일단은 영업용 넘버가 개인 용달 같은 경우에는 2850을 기준으로 해서 위아래로 움직이는데 지금은 살짝 지금 모자라는 추세니까 2850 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위아래로 보시고 있는데 오래된 차들은 위로 보시고, 그리고 개별 같은 경우에는 2750을 기준으로 보시고요. 개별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크게 크게 움직이고 이런 경우는 좀 없고요. 지금 용달처럼 뭐 이렇게 좀 그때그때 많이 그냥 수급이 모자라거나 이럴 때 이런 경우가 개별은 없습니다. 그리고 그 용달하고 개별을 찾으시는 비율을 말씀드릴게요. 개인 용달 같은 경우에 지금 찾으시는 분들이 한 5.5 대 4.5 정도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물론 뭐 찾으시는 분이 5.5라고 보시고요. 파시는 분이 4.5 정도 보시고요. 개별 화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그냥 5 대 5 정도로 보시는데 크게 뭐 이렇게 찾거나 뭐 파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크게 변동은 크게는 아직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임대 넘버를 달고서 일거리까지 요런 거 주의하시라고 말씀 좀 드릴게요. 그래서 이 꼭 지인이나 한 다리 건너서 아시는 분들이 꼭 이렇게 피해를 좀 보시는 것 같으신데요. 차랑 일자리까지 같이 해가지고 권리금을 좀 주고 일자리까지 해서 이제 들어가셨는데, 대체적으로 용달이나 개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어떻게 일을 해야 될지를 몰라 가지고 일자리 있는 걸 찾습니다. 함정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일자리가 뭐 이렇게 계속 영원토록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그 일자리는 이제 한시적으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계약이 끝나면 완전히 딱 새로운 일자리를 해야 됩니다. 그 또한 자기 뭐 번호도 아닌 임대 번호를 가지고 무슨 어디 일자리를 했는데 나는 이거 완제로 해가지고 막 400만 원 받아 이것저것 해가지고 이렇게 봤는데 이거 권리금 해가지고 차는 되게 오래됐어. 키로수도 많고 근데 차 가격은 시세는 무슨 이렇게 해가지고 한 1,000만 원 되는데 뭐 임대 넘버는 임대 넘버대로 하고, 그리고 또 별도로 거기에 권리금을 한 1,500만 원 정도 좀 줘. 그러면 너 여기서 월 이게 일만 하면서 한 400만 원 받을 수 있어 라고 해가지고 권리금을 바꿔서 이제 줘요. 그런 경우에는 이 자체가 상당히 위험하고 상당히 주위의 분들이 자기 일자리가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고서 이렇게 하시는데, 나중에는 그럼 차 가격하고 그리고 차 가격도 좀 비싸게 아마 부를 겁니다. 그리고 거기에 대한 권리금이나 하고, 그리고 지입넘버 대해서 이쪽에서 수수료 내고 저쪽에도 수수료 내고 이런 상황이 좀 벌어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는 아, 나 그만둘래 할 때 그 차는 어차피 뭐 헐값에 똥값이죠. 그럼 수천만 원 손해 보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 있는 거에 대해서 임대넘버 가지고 있고 일자리 있다, 그거를 권리금을 좀 주면 내가 주겠다, 이런 것들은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이런 것들은 주위에 꼭 대부분 사기나, 아니, 뭐 사기는 아닙니다. 이건 사기는 아니지만은 대부분 피해를 주시는 분들이 모르는 사람들은 피해를 못 줍니다. 주위에 아시는 분들이 가족부터 <laughs> 시작해서 좀 슬프네. 가족, 아니, 주위에 아시는 분들이 본인에게 손해를 끼치지 전혀 모르는 사람이 손해를 끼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 자식을 낳으신 분들이 늘 평생 AS라고 하신다는 말씀이 기억이 나네요. 그리고 이제 퇴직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경우가, 나는 퇴직을 해서 한 3, 4년 쉬다 보니까는 60대 중반이 돼. 근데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이렇게 걱정을 하시면서 이제 나는 체력도 없으니까 다마스나 라보로 갈래. 다마스 라보는 단종이 됐습니다. 일단은 다마스 라보 좋습니다. 뭐 나쁘진 않습니다. 아주 차 뭐 우리나라 잘 만드니까. 물론 수동입니다. 세미 오토 단다고 해서 오토가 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뭐 차가 뭐 이렇게 나쁘다고 하지는 않지만은 아무래도 한 번씩은 타셔 본 다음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차가 뭐 조금 좀, 타시는데 좀, 부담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. 이거 너무나 위험한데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. 그래도 나는 괜찮아 할래 그러면 하시는데, 일단은 만약에 다마스 라보 할 때 영업용을 달 경우에는 서울을 기준으로 해서 수도권으로 빠지지 마시고 서울을 기준으로 해서 움직이셔야 됩니다. 물론 요새는 짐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작은 짐들이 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작은 짐들을 작은 짐들을 상대로 할 경우에는 다마스 라보 괜찮습니다. 나쁘지는 않습니다. 대신에 다마스 라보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 하는 것은 라보를 많이들 선택을 하시니까 라보가 한 8 정도 보시고 다마스가 다마스는 뭔지 아시죠? 봉고차 같은 거 이거고요. 라보는 트럭 같은 거 라보라 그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하시는 데는 라보가 훨씬 더 수월하고 많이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런 생각하시고, 그리고 오토가 없으니까는 영업용은 자가용처럼 내가 필요할 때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일을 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동 같은 경우는 이 허리나 뭐 다리 쪽이나 이런 쪽으로 지금 고통을 뭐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금 좀 좀 생각을 좀 다시 한번 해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향후 영업용넘버 자체가 어떻게 변할 것이냐에 따라서는 지금 요 한 뭐 상황을 좀 봐야 되는데, 일단 별 이상이 없을 경우에는 예, 이렇게 선선하고 일하기 좋은 요때는 영업용넘버를 찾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어느 정도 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예, 저희처럼 이제 나이 드신 분들, 이제 50대 후반이나 60대에서 70대 형님들, 이런 분들이 생활력이 <laughs> 우리들은 생활력이 좀 강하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일을 하더라도 퇴직을 하더라도 나중에 또 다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좀, 그리고 또 손해를 안 보기 때문에 이 영업용은 손해를 안 보니까 하셔도 무방합니다. 용기를 가지시고 하시고요. 영업용을 하시려고 하실 때는 여기 현트럭에다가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직접 남 안 시키고 직접 찾아뵙고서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차부터 해가지고 영업용 허가까지 해서 제가 다 챙겨 드리겠습니다. 해드릴 테니까 근데 영업용 이 현트럭에다 전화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. 안전운전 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